예, 인터뷰 안 합니다. 인터뷰 거부하실걸요?
<laughs>
아니면은 마지막에 그 치킨 그러니까 우승자 합상하고 1등 팀한테 한번 할게요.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 나무님. 자, 한 번씩 설명드릴게요. 자, 1번 팀 빡 당근님이에요. 자, 올리 저 시작부터 싸우고 있어요 여기는. 자, 1번 팀 당근 제호님 와르트. 2번 팀 우희 딱 봐도 우희님이죠. 니리스님 딱 봐도 니리스님. 3번 호구 동타님이에요. DK님이 피범님. 4번 세인트가 이제 다혜님, 다예쁘님.
아이님,
승삭이 이제 경가님.
정관님,
5번 팀 사벳 이거 토리님. 아닌가? 맞아 토리님, 코토리님. 프로피가 나무님님, 나무님. 6번 팀 로베리 나나님. 7번 아 이거 뭐야 스네이크가 이제 듀얼님. 7번 팀 니키노리, 닉노리가 이거 누구지? 아 이게 미애님이다. 이게 미애님이고요. AADFGD 이게 대충 지은 닉이 이제 고래님.
오랜
고래님이 전 프로에 4000에서 5000시간 정도 플레이했는데 방금 판은 조금 미흡했거든요.
판은 좀 너무 실망이 컸죠.
예, 아무래도 이 미애님이 16시간이라 조금
이게 4,000시간 고인물도 16시간은 케어하기 좀 힘들다.
예, 케어하기도 힘들다. 독세가 좀 크다.
<laughs>
아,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비행기 출발합니다. 남쪽에서 북쪽으로 가로지르는 비행기고요.
아,
자, 밀베나 뭐 포친키, 뭐 로족 요런 거를 가로지르기 때문에 아마 뭐 처음부터 교전이 잘 될 수도 있고. 자, 밀베 지나가는데 지금 아무도 안 내려요.
아무도 내리진 않아요.
아무도 내리질 않아요.
아, 이번 판은 내리나요?
네, 지금 이때 세 팀이나
오, 다 내려요. 내린 거 보고 내렸거든요 지금. 근데 눈치 게임 실패했어 지금.
네, 네 팀이나 내려버렸죠.
자, 3번 팀 굳건하게 또 가는 게 노버. 노버매. 여기가 노버예요. 노버. 3번 팀 노버로 가고 있고요. 자, 5번 팀.
6번, 4번 팀 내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2번 팀까지 다 내려서 지금 학교 출첵하려나요?
아,
이거 2번 팀은?
5번 팀은 지금 전판에 당한 게 있어요. 지금 여기 위에 맨 위에 개미새끼에서 내렸다가 지금 옮겼거든요. 밀베로. 당한 게 있어요 지금 이 팀은.
그죠?
이 선택 과연 좋을까요? 과연 자기장이 어디로 갈지.
자, 과연 자기장은 어디로?
자, 1번 팀 A팀.
아, 이 팀은 지금 여유가 있어요. 치킨 한번 먹었으니까 우리가 이겼다. 아, 대충 하자.
요.
아, 파밍도 따로 하고. 와, 차 혼자 탔어요, 그냥. 가나요, 혼자?
따로따로 하나요?
아, 따로 해도 이긴다. 이 자신감. 4번 팀.
자, 2번 팀은 로족에서 파밍 시작하고 4번 팀 포친키, 6번 팀 학교, 3번 팀 노버, 5번 팀 밀베, 그리고 이제 1번 팀은 그냥 짤파하는 것 같고 <laughs> 7번 팀은 저기 어디야?
자,
밀타에 내렸어요.
보시면은 아까 밀배했던 내렸던 팀이 중심부로 왔고, 밀배에서 안 내렸던 팀들이 다 밀배로 갔어요, 지금. 3번 팀 굳건하네요, 여기는.
3번 팀은 애초에 좀 정했나 봐요.
차를 구했어요.
예.
네.
이게 좀 정했나 봐요, 3번 팀.
A팀. 그냥 따로 파밍하죠, 그냥. 아, 알아서 하자. 알아서 하고 파밍하고 만나자. 이런 자신감. 이런 자신감이 이제 딱 승리의 포인트거든요, 이게.
사실 이제 A팀 같은 경우에는 서로를 견제 같은 팀이지만 견제한다는 <laughs> 그런 것도 이제 제가 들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못 믿는, 이제 서로가 한 명이 없어도 치킨을 먹겠다.
서로가 서로를 못 믿어서
재원이 지금 어깨가 지금 우뚝 섰거든요, 지금. 하늘 공 뜨고 있어요, 지금. 이 사람.
아 또 자기장이 이때 밀베 쪽으로
아, 또 밀배로 갔어요. <laughs> 이거 조작한 거 아니거든요, 이거. 원래 어제는 테스트할 때 위쪽으로 갔어요, 위쪽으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게?
근데 밀배는 처음이에요, 지금. 아, 이게 밀배로 가네요. 이게 상황이 지금 역전됐거든요.
밀베로.
아까 밀배로 갔던 팀들이 밖으로 갔다.
자, 과연 요번에는 통달을 할 것인가?
편안하게.
이것도 좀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고요.
밀배가 또 상가바가 또 잘 나와요. 근데 그런데도 못 먹는다. 그 이 사람 운이에요, 그냥. 코토리님 안 먹을 거예요, 지금. 아, 나무님님 갑바가 없어요? 아, 있네요, 있네요. 삼갑바, 오, 삼갑바 두 개. 핑했어요, 핑 찍었어요, 지금. 먹으러 가나요?
좋아요.
이렇게 한번 태 한번 쳐다보고. 이 뉴비
<laughs>
토리님도 100시간을 채 안 했어요. 그래서 템을 좀 이게 선택을 해야 돼, 좀. 아, 이 템이 좋은 건가?
아 그
이게. 예.
7번 팀의 미애님 아직도 가방이 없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미애님 어딨죠? 미애님? 7번이 어딨죠?
아니 가방이 아직도 없어요.
아, 7번 여기 있어요.
아니.
아, 닉놀이.
<laughs>
아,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
이게 말이 안 되죠.
공정해요.
가방이
템 배율이 정말 공정하거든요. 말이 안 돼, 이게.
가방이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냥 이 사람 운이에요, 지금. 이 사람 운.
아.
아, 여기 가방 있어요. 2층에 가방 있어요, 2층에. 2층에 가방이 있는데 올라오나요? 아, 올라가요, 올라가. 아, 먹었어요. 가방 먹었어요.
아 이제 먹었네요.
상가방. 상가방. 아, 좋아요.
고래님이 잘 알려주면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알려줄 시간이 없어요. 왜냐? 1페가 3분 채가 안 돼. 1페 지금 1분 남았거든요, 지금.
이 와중에 그 3번 팀 쪽에 보급이
어? 보급 봤나요?
보급 봤나요 이거?
이 동타님이 또 보급하면 미치거든요. 이 경관님과 동타님은 보급을 보면 무조건 달려가요.
보급을 때문에 아 보급 못 봤죠 이거 아직.
못 봤나요? 못 봤나요, 이거? 못 봤나요?
그 마주 신비로운 자태를
오, 이 보급에 미친 사람들이 이거 못 본다?
어.
이거 말이 안 돼요, 이거. 이거 기적의 시야. 이 나이 때문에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차 타고 가나요? 봤나요, 이거?
보급에
못 봤나요? 아, 못 봤어요. 그냥 가요. 어?
아 보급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laughs> 못 봤어요? 봤나?
봤나요? 지금 봐야
아니, 이게.
보급에 근데 MK14 이걸 못 봤어.
아, 못 봤어요. 이거 못 봤어. 이거 먹으라고 얘기했는데. 자, 봅시다, 아이템. 아, MK14.
MK14가 있네요.
삼뚝에 MK14. 봤나요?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어?
역시 이게 보급에 미쳐가지고 이게 옵니다.
보급은 못 찾는다.
이런 거 노리고 잡아도 되거든요, 이런 거.
<laughs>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템 파밍 속도. NK 고민하죠? NK 고민하죠? NK? 안 먹나요?
이걸 먹을까 말까.
이거 안 먹나요? 스르보다 훨씬 좋아요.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오케이.
스르륵을 버리고 MK.
오, 1팀, A팀 이제 보트를 타왔어요. 좋아요.
아 2번 팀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제 로족에서 빨리 파밍을 마치고 이제 자리 잡으려고 가는 것 같은데 6번 팀 아직도 파밍하고 있죠.
이게 맞아요, 이게. 아, 6번 팀 전판도 그렇고 너무 파밍에 집중해요.
파밍을 네.
너무, 너무. 예.
자 1번 그 4번 팀도 이제 출발했습니다 로족에서.
7번 팀은 좀 여유로워야 돼요.
포친키에서.
이거는 맞아요, 이거. 16시간밖에 안 하셔서, 아, 보이죠? 14팀인데, 그러니까 14명인데, 자기 팀 대역 12명인데, 탄환이 280발이다? 이거 다 못 써요, 이거. 이거 다 버려야 돼요, 이거. 이거 한 100발만 버려도 되거든요? 한 150발 버려도 돼요, 이거.
많을 필요가 없죠.
이 필요가 없어요, 이거. 베린이라 그런 거 이해해 주셔야 돼요.
네.
이거, 이 딱 좋은 자세, 160발. 딱 좋아요. 160발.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당근님, 딱 쏠 것만 쏜다. 딱 80발. 이 쓸데없는 무빙.
아 <laughs> 2 번 팀 차 사고 났어요.
예. 아, 다 왔어. 어디.
<laughs> 부딪혀서 피 까였죠 2번 팀.
아, 핵한테 당했어요, 지금. 느리스님 지금 핵한테 당했거든요?
아 크리스님.
핵한테 맞았어요, 핵한테 맞았어요.
고동이 핵한테 어디서 맞았어요.
핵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 판.
아 피가 1/3 이나 까였네.
아, 6번 팀. 아직도 학교에서 등교가, 아파트네, 아파트. 죄송해요. 학교했네요. 예.
확인했고 차가 없어요 근데.
팀 차를 찾았어요. 차를 찾았고 지금 이제 두나나님 데리러 오고 있죠.
찾았어요. 차가 잘 나오거든요 이게 대회 매치는. 다 오고 있어요.
자, 1번 팀 그 왼쪽 통달 옆에서 파밍을 하고 있는데 2번 팀 지금 진입을 하고 있어요. 통달.
진입해요. 이거 들릴 거거든요?
자, 이번에는 그냥 진입해 버리죠. 자, 빠꾸가 없어요, 이 팀.
들릴 거거든요?
시야 같은 거 따지 않고 그냥 우선 들어가죠.
못 들었나요? 차 소리 들릴 텐데?
자, 1번 팀 소리 못 듣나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이거 들려요. 들었어요.
자, 들었죠.
들었어요. 아, 신경 안 써요. 그냥 들어갔다 하고 마는 것 같아요 지금.
2번 팀, 2번 팀의 우이님 또 핵한테 당했죠.
어? 아, 지금 해탄을 하고 오셔가지고 우이님이 지금 피곤하신 것 같아요.
네, 핵에 당해버렸.
만나나요? 쏘나요?
자, 차 소리 법한데 아직 쏘지는 않고 그냥 확인만.
안 쐈어요. 안 쐈어요. 존버. 혹시라도 들어오면 죽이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자, 4번 팀도 7번 팀 들어오는 거 방금 확인했습니다.
자, 3번 팀 위에
3번 팀도 7번 팀 차 확인했죠.
봤어요. 확인했어요. 아까는 확인 못했는데 이제 확인했네요. 와, 이 보급
이제 확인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2번 팀, 7번 팀 만날 수도 있어요. 지금 가는 방향이.
4번 팀 지금 딴 데 보고 있죠. 지금 뒤에 차가 두 대가 두 팀이 지금 지나다니는데 딴 데 보고 있어요. 딴 데.
3번 팀은 좀 이게 좀 재밌는 게 아까랑 파밍 포인트도 똑같고 대기하고 있는 위치도 똑같아요.
그 와중에
연구소 위쪽에서 시야를 따고는 있긴 한데
6번 팀도 변함이 없어요. 한결같아요. 여기도 지금 자기장 밖에서 오버파밍 아까도 했는데 또 하거든요. 지금 보트 찾아요. 보트 찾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왜 밀배가 두 번 나오냐, 이거 자작이다, 이런 소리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 의도한 거 아닙니다. 이거.
이제 유도하지 않았고 프로그램에 의해서.
자, 7번 팀 가는 거 봤어요? 못 봤나요? 아, 못 봤죠? 4번 팀은 본 것 같은데 7번 팀 못 봤어요. 3번 팀이. 5번 팀. 와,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요. 지금 존버 오래 살아남는다. 이제부터 킬하면 3점이거든요. 킬만 많이 해도 이길 수 있어요.
이게 결국에는 여러 가지 점수가 합산돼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생존 시간이라든지 이렇게 늘려서 점수 얻는 것도 괜찮은
아직 총 4판이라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이게 1등을 한다고.
자, 6번 팀 6번 팀 6번 팀 섀도우 복싱이 시작됐어요.
왜 역주행하죠?
<laughs>
이 전문 용어 섀도우 복싱.
아무도 아무도 통달하지 않는데
아무도 통달하지 않는데 배를, 예.
배를 구하겠다.
근데 배를 봤어요. 배는 봤고. 이거 근데 자기장이 너무 아플 텐데 이거.
자, 2번 팀, 4번 팀 마주치나요 이거?
이번 팀. 이번 팀?
아, 교전 시작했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교전 시작했어요. 2번 팀, 4번 팀.
니리스님 지금 피 감아야 되거든요. 일단 드링크부터 먹고. 없나요 드링크?
도망치나요? 자리가 안 좋다고 생각을 한 건지
아, 도망갔어요. 도망갔어요 지금.
도망치고 있어요. 이게 무슨 <laughs> 먼저 싸 놓고서 도망을 가네요?
아, 존버를 하겠다. 마지막까지 가겠다.
자, 6번 팀 노버 쪽으로.
원래 맛있는 거 좀 키워서 먹어야 돼요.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원이 아까랑 거의 비슷하긴 해요.
원이 아까랑 정말 비슷한 원.
예. 근데 이게 의도한 게 아니라는 거. 아까 살짝 달라요.
자, 6번 팀은 노버에 내렸고 이제 계속 들어가야 되죠, 자기장으로. 금방금방 자기장이 끝나기 때문에
자, 첫 번째 경기 우승 A팀.
빨리 가야 됩니다.
바깥쪽 확인하고 있어요. 천천히 들어가려고. 천천히 푸시. 자리 좋아요. 괜찮아요. 5번 팀은 지금 파밍할 때 아니거든요. 들어가야 돼 이제.
들어가야죠. 이제 3 phase부터는 자기장이 빨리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가는 게 7번 팀 만나나요? 5번 팀?
만날 수도 있어요 이거.
따개비를 통해서 오른쪽 가시려는 것 같은데.
어? 자, 위치가 소리 들었고
차차 들었어요? 들었어요? 차 소리 들었어요 지금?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차소리 봤어요, 봤어요? 들었어요? 엎드렸고. 아, 엎드릴 필요가 없어요. 미인이 엎드리면 안 돼요 지금. 차 오는데 지금.
차 오는데 엎드렸다가 고라니 당할 수도 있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지나가게 냅두네요.
아, 이렇게 틀어서 가게 되고 6번 팀은 허겁지겁 배 타고 왔는데 또 달리고 있거든요.
오케이. 숨었어요? 봤나요? 봤어요, 봤어요. 5번 팀 봤어요 지금. 나무님이 내린 거 봤거든요, 미님이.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아, 쏘진 않네요.
어.
쏘진 않네요. 자기장이 오기 때문에.
불필요한 교전하지 않아요 지금.
6번 팀 이러다가 아 차 구했네요. 차 못 구했으면은 통구이 될 뻔했어요 6번 팀.
6번 팀 지금
지금 이제 자기장이 좀 아파서 걸어서는 못 갔죠 이거?
많이 아플 텐데 이거. 다시아가 힘이 딸려서 산이 올라가기 힘들어요. 이렇게 살짝 돌아가야 되는데.
심지어 이게 자기장이 다 도착을 해 가지고 지금 빨리 힘내서 들어가야지 안 그러면은 진짜 녹아내릴 수도 있어요 6번 팀은.
네. 4번 팀 봤어요? 소리 들었어요? 5번 팀 오는 거.
아 6번 팀.
자기장이 괜찮이 좋아요.
6번 팀 이제 자기장 너무 아파.
지금 우인이 지금 좋거든요.
<laughs> 너무 아파.
이 다리 지켜도 돼.
6번 팀 녹아내리게 생겼어.
한 두 번 정도 봐도 될 것 같아요. 6번 팀 죽나요?
이거 걸어서 갈 수 있나요? 이 자기장?
이거 안 되거든요. 이거 그냥 떨어져야 되거든요.
어.
차 타고.
이거 그냥 차 타고 그냥 쭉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기장이 끝이라서 걸어갈 수 있어요. 충분히 돼요. 거리 돼요.
충분히.
네. 근데 3번이 만약에 본다면 6,
본다면 이거 얄짤 없죠.
4번, 4번. 4번 봤어요. 4번 봤어요.
4 번이랑 5 번 교전.
4번 쐈어요, 지금. 한 대도 못 맞췄어요.
어떻게 된 일이죠 이게?
아, 가게 두어라. 그냥 키워서 먹는다.
자 자기장은 2번 위치가 제일 좋은 자기장으로.
괜히 총 쐈다가 지금 위치만 들켰거든요. 뚜벅이, 뚜벅이 4번 팀. 5번 팀은 그에 비해 차가 있고요, 지금.
자 이렇게 자기장이 이렇게 좁아지게 되면은 오히려 차를 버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이때 5 번 팀이 4 번 발견해서 쐈죠.
누구 쏘나요?
자 4 번 팀 1 번 팀하고 5 번 팀한테 쌈 싸먹히게 생겼어요.
1번 팀? 1번 팀과 4번 팀?
예 4 번 1 번 팀 4 번 팀. 4 번 팀 쌈 싸먹기 이거 어 만나나요 이거?
만나나요? 만나나요? 만나나요?
1 번 팀 4 번 팀?
바로 앞이에요, 바로. 바로 앞이에요. 발소리 안 들려요, 아직. 들릴 거리는 아니고.
우리는
5번 팀은 4번 팀 보다가 이제 포기한 것 같고요. 1번 팀이 이제 4번 팀 발견하면
자 6번 팀 7번 팀도 이제 딱 마주치죠. 바로 바로 아래에요.
4번 팀?
이거.
봤나요, 혹시?
이거 보나요?
봤나요?
어 아.
아, 식생이 가려져서 살짝 안 보이네요. 아, 이게
아.
봤나요? 1번 팀 봤어요.
보나요?
1번 팀 봤어요. 1번 팀 봤어요.
자 6 번 7번 팀도 지금 진짜 마주치기 일보 직전이고
봤어요? 4번 팀 봤어요? 4번 팀 봤어요? 다희님 봤어요?
바로 앞이죠. 봤어요.
아, 근데 자리가 안 좋아요. 너무 너무 안 좋아요.
아 자리가
이거 재현님 봐줘야 되거든요.
어 와 옆에서 바로 맞았어요.
맞아요. 때려요, 때려요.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이거 좋아요.
아 누웠어요.
나이스. 재호님이 때려주고, 이제 당근님이 정리.
아 근데 자기장이 지금 너무 아프죠?
괜찮아요. 잘했어요, 이거.
네. 이거 아주 좋아요 이거.
4 번도 4번 팀의 이제 경관님 시야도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아 4번 팀 탈락.
아, 4번 탈락. 와, 당근 2kill. 좋아요.
했어요.
와, 이게 유력 우승 후보인데 이러면?
이게 A팀이 진짜 1번 팀이 좀 약체로 보이긴 했었는데 지금 사실 경기를 하는 걸 보니까 또 강해 보이기도 하고.
이게 생각보다 1번 팀에 잘하고 있어요 지금. 원래 최약체 팀이었는데. 어우씨, 잘하는데?
근데 이 팀은 서로 이제 따로따로 다니다가 급할 때 같이 도와주는 게 좀 이게 좀 서로서로 뛰어가고 있죠.
자, 이제 원이 6페이지예요.
3번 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야를 넓게 잡아서 보고 있어요. 이게
1번 팀 혹시 봤나요? 5번 팀을? 아, 아직 못 봤나 보네요.
자, 5번 팀이 6번 팀 위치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확인했고요. 1번도 본 것 같아요, 5번 팀이.
자, 지금 6 번하고 7번 교전 들어가죠.
오케이. 6번. 6번 봤어요. 5번 팀도 6번을 봤어요. 7번을 봤고. 아, 5번이 쐈어요.
아 6 번이 쌈을 먹히고 있어요 이거.
5번이 쐈어요. 맞추나요? 맞추나요? 아, 한 대.
아 6번 누웠고.
좋아요. 오우씨. 토리님 왜 이렇게 잘해? <laughs> 토리님이 지금.
자, 1번 팀도 5 번님 총소리를 들어서
아, 옆에. 나나니 혼자서 이거 험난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돼, 이거.
나나님 이거 그냥 들어가야 돼요.
위치 안 좋아요. 연막 까고 가야 되거든요. 연막 없나요? 연막? 연막 있는데?
아 연막이 없나요? 있는데 연막을 자, 7번 팀하고 아 7번 팀이
7번 팀도 있고 지금. 아, 7번, 7번, 7번. 아, 탈락했어요. 6번 팀.
아 6번 팀 탈락.
연막을 깠으면은 살짝 살 수 있었는데 너무 자리가 안 좋았어요. 이게 위치가
자리가 너무 안 좋아. 자, 7번 팀 5번 팀 쏩니다.
5번 팀. 아, 위치가 좋지 않았어요. 차를 끌고 왔었어야 돼요. 이러면
자, 1번 팀이 5번 팀 쏘죠. 5번 팀 쌈 싸 먹혔어요 지금.
1번 팀, 5번 팀을 7번 팀, 5번 팀을 쏘고 있어요. 이거 지금 5번 팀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아.
아, 싸우면 안 되는데.
아. 아 쌈 싸 먹혀요.
오우.
자, 3번 팀이 7번 팀 보고
나무님 살려주시나요?
3번 팀이 7번 팀을 견제해 주고 있죠 멀리서. 2번 팀은 7번 팀의 위치를 알게 됐어요.
2번 팀, 3번 팀 위치, 총소리, 방금 총소리 때문에 다 알거든요. 지금 2번 팀은.
사실 이거 자리가 지금 2번 팀이 굉장히 좋거든요.
2번 팀은 가만히 있어도 돼요. 가만히 있어도 되고.
네, 진짜 가만히 있어도 자, 1번 5번 1번 5번 바로 앞이에요 이거.
네.
어? 오?
어?
나무님? 나무님?
어?
오, 나무님 잘해요.
수류탄.
술탄!
서로 던졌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당근님 각 벌리거든요.
아.
당근님 각 벌려요. 각 벌려요.
각을 벌리고 있어요. 오른쪽 봐야 되는데 확인했죠?
근데 안 보여. 안 보여. 연막탄 지워졌고요. 그냥 버리고 가는 것 같아요. 페이지 바뀌어서.
교전하고 있어요 지금. 아 누웠어요.
아,
아.
와, 와중에 7번 팀 킬 뺏어 먹었어요.
2 번 팀이 이제 1 번 팀 확인하고 교전 들어갑니다.
나이스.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이거는 지금 1번 팀 우승하게 냅두면 안 되거든요. 이러면 안 돼요.
2 번 3 번 팀, 2 번 팀도 아 자 지금 7 번 팀이 1 번 팀 봐서 한번 견제해 주고
2번 팀 위치가 지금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2번 팀 여기 있으면은 각 나오거든요. 1번 팀한테.
2 번 팀은 앞도 중요하긴 한데 뒤를 좀 봐 줘야죠.
아, 봤네요. 1번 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연막 준비하죠 지금. 이게 만약에 1번 팀이 달리고 있는데 연막 지금 주는 상황이에요.
자 7번 1 번 팀 지금 볼 수 있거든요.
자, 7번 팀 봤어요.
능선 차이라.
1번 팀이.
능선 차이라. 아.
7번 팀이 1번 팀 누가 쏘나요?
아 교전 들어갑니다.
누가 쏘나요?
1 번 팀 떨어졌어요.
양각이에요? 양각, 양각, 양각. 좋지 않아요?
양각이에요.
와, 끝났어요.
아.
아, 우승 후보였는데 끝났습니다.
아 우승 후보였는데 우승 후보도 양각은 못 피한다.
아쉽게. 아쉽지가 않았어요. 너무, 와, 이거
<laughs> 피할 곳이 없었어요. 자 3 번 7 번 팀 서로 확인했죠.
이제 2번 팀 이제 보여줘도 돼요. 위치 괜찮아요? 어때요? 마지막 원이라서
상관없죠 이제. 근데 2 번 팀이 또 위치가 쌈 네 쌈 싸먹힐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어 맞았어요?
연막 피고 오죠? 연막 피고 오죠? 잠깐만. 7번 팀 3번 팀을 쏘네. 2번 팀 안 쏘고?
어 2 번 팀 각이 안 나오나요?
지금
7 번에서?
7번에서 2번 우인님 각이 나오는데 안 쏴요? 안 쏴요? 3번을 쏘고 있어요.
어어어.
쏘나요? 쏘나요? 이제 쏘나요?
3 번 팀. 아 3 번 팀 기절.
와, 쐈어요. 오! 이게 바로 점프로입니다. 이게 점프로 고래님이에요. 방금 헤드샷 보셨죠?
예. 와 우이님도 누웠죠 이거.
아, 근데 듀오 이상은 마무리를 못한다. SR이 되면.
자 근데
아, 경박사, 경박사.
박사.
아, 뭔가요?
아이고 <unintelligible>
줌도 안 땡기고 쏘고 있어, 동타님.
어.
아, 이게 뭔가 이게. 우인이 살리나요? 살렸어요. 1대2 상황.
자 이거 살리고 빨리 자리 잡아야 돼요. 7 번 지금 바로 바로 앞에 붙었죠.
자리 좋아요. 자리 좋아요.
바로 앞 집까지 붙었어요.
이번에 7번 팀 이기나요? 이게 준프로 힘인가요, 이게?
확인했어요. 위치 확인했고
미애님 3kill이 3kill?
이게 어떻게 된 이게 아이디가 바뀌었나요?
이 16시간인데 3kill. 이거 대리인가요, 혹시? 대리인 것 같아요, 사실.
와 맞았어요.
위치 알아요. 위치 알아요. 연막 폈죠?
위치 알아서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요. 괜찮아요.
해도 되죠 이거?
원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천천히. 와, 보급 먹고 왔네요. 그로자. 와, 언제 먹었지 이걸?
이거를 언제. 자.
수류탄. 연막탄이에요? 수류탄 아니에요? 어우, 맞았어요, 우님.
탄이었죠? 아 이거 2 번 자리가 지금까지 계속 좋았는데
예.
지금은
마지막까지 모른다, 이 게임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 다리가 너무 좋아요. 이거 그냥 팔각정에서 들어가 있어도 그냥 살거든요. 양측 수류탄. 지금 미인이 수류탄 하나 남았고요. 나머지 화염병 하나, 니리스님.
자 우이님 바로 앞에까지 붙었어요.
아, 니리스님 3인칭 안 좋아요. 3인칭 안 좋아요. 3인칭 쓰면 안 돼, 3인칭으로. 미리스님. <laughs> 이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어때, 못 맞추거든요?
아.
아, 그로자, 그로자.
아 섬광을 안 맞았어요. 아 예 이렇게 7 번 팀 2 번째 경기 우승 가져갑니다.
아. 와. 미애님 킬 많이 했거든요, 지금?
아 이게 아.
와. 여운이 많이 남네요.